이, 이 차는 벤츠 E클래스 이천십팔 년식이거든요. 지금 보면 능동형 브레이크 Assist라는 게, 아이고, 경고등이 있어요. 통신이 안 된대. 벤츠 자율주행 고장 코드 중에 가장 고질적으로 많이 들어오는 게 능동형 브레이크 Assist 기능 제한, 그 다음에 능동형 차선 이탈 Assist 작동 안 됨. 이것 때문에 온 거예요. 지금 현재 이 모듈이 통신이 안 된다고 나와요. 이쪽이 지금 문제가 있다고 뜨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이 녀석이 진짜 왜 문제가 있는지를 이제 볼 거예요.
아, 이렇게 안에서 잡고 있는 것도
하나하나 하나 커버고 이거예요. 이게 거의 한 백오십만 원, 아이고 조심, 백오십만 원인가 이백만 원. 역시 제 진단에 맞았어요. 모듈 중고로 쓰다 보면은 진짜 이게 어려운 건데, 이게 원래 거, 그리고 불량 두 개. 아, 중고가 둘 다 불량이에요. 아, 지금 마지막 하나 더 구해온 게 지금 이제 붙었습니다. 중고를 쓰려면 확신이 있어야 돼, 이렇게. <laughs> 확신이 있어야 돼. 아싸. 오늘 출고 가능합니다, 이제. 이제 끝나지 않았어. 퍼센테이지 올라가지. 얘도 기분 좋으면 백 퍼센트까지 한 번에 확 올라가요. 근데 기분 나쁘면 오십 퍼센트에서 멈춰요. <laughs> 그러면 진짜 아, 제발.
벌써
오십 퍼센트.
이게 진짜 딱 바- 방금 봤는데 굴러가야 퍼센티지가 차더라고요.
음, 맞아요. 잘 보셨네. 유턴해서 가면 이제 끝나겠어요. 딱 끝나면 카페, 카페 이제 계기판에 경고등이 없어져요. 자.